안녕하세요. 화면이 좀 흐리네요. 날이 흐려서 그러는지. 자, 요즘 제 유튜브에 보면 언제 벌써라는 그 노래가 자꾸 연관 검색어? 아니 그냥 그렇게 올라오더만요. 언제 벌써 <laughs> 이 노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래요. 가는 세월 무지무지 빠릅니다. 저 역시도 언제 벌써 나이가 60이 됐는지 모를 정도로 벌써 세월이 이렇게 됐어. 빨리빨리 공부하자고. 응? 화면 조정. 금방이에요. 금방. 60, 70. 70 넘어가면 공부 80. 물론 누차 말씀드리지만 연세 드신 분들한테 죄송하지만은 한 살이라도 젊어서 해야 돼. 젊어서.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아니 그렇게 크게 체험을 했는데도 훅공부에서 너무 시달렸다니까. 아니 공부로, 이 공부의 진도로 시달린 건 없어요. 시달렸다, 저기 내면적인 거, 감정적인 거, 심리적인 거, 기타 등등의 변화가 내면적으로 어마어마하더라고. 그거 이겨내니라고. 그러니까 그게 떨어져 나가는 어떤 하나의 현상이고 과정이었는 것 같아요. 그놈하고 씨름하니라고 얼마나 힘들었던지. 야, 마지막에 한 5개월 정도가 최악이었어, 최악. 그거 이겨내니라고 진짜 몸도 마음도 다 탈진이 돼가지고 어휴, 죽다 살아났다니까요. 그래서 아, 이 공부는 한 살이라도 젊어서 힘 있을 때 해야 되는 공부구나 하는 걸 절실하게 느꼈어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끝내세요. 이거 하나면 된다니까. 이거 하나면 모든 걸 다 소화시킬 수 있어요. 그 경전의 말, 뭐 조사들, 선사들, 현재 뭐 유튜브에서 나와서 뭐 인기 높으신 뭐 선생님들 말씀, 아, 별거 아니야. 그거 뭐 별거 있는 것 같죠? 모를 때는 별거 있는 것 같지. 그러니까 말했잖아. 모를 때는 금이지만 알고 나니까 똥이라고. 아, 똥보다도 못해. <laughs> 그냥 우리 일상 살아가는 모습인데 뭘 대단한 게 있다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요즘 와서 생각하면 참 웃음만 나와. 공부할 당시 한번 체험해 보겠다고 그 <laughs> 가진 애를 쓰던 그 시절, 그 시간을 생각해 보면은 그냥 잔잔한 미소만 나오더라고요. 저 역시도 뭐가 있는 줄 알고 특별하고 별난 건 줄 알고 막 힘주어 공부했죠. <laughs> 근데 막상 여기 와보니까 그냥 내 삶이라, 내 삶, 응? 그냥 내 살아가는 일상사 이 이야기라니까. 그러니까 편하게 하시라고 공부를.
뭐 기가 막힌 말들 많은데 그런 데서 현혹되지 말고 속지 말고 편하게 편하게. 그 대신 관심은 지극한 관심, 절박하게 간절하게 관심 두세요. 여기다. 생각이라는 분별이 한번 쉬어져야 이 자리가 드러난다니까. 그러기 전까지는 죽었다 깨어나도 이 자리 안 드러납니다. 왜 생각이라는 망상으로 이 자리를 덮어버리는데, 아니 이미 훤하게 드러나 있는데, 드러나 있는 이 자리를 생각이라는 망상으로, 생각이라는 의식으로 덮어버리니까 드러나질 못한다. 늘 이 자리에서 살고 있으면서 1년 365일 태어나서 죽는 날까지 이 자리에서 살고 있으면서 이놈의 생각, 생각, 죽을 놈의 생각, 생각, 생각. <laughs> 세상살이야 뭐 생각을 잘하고 지혜롭게 살아야 잘 살았다고 하지만은 이 공부에서는 생각은 절대 금물이다. 절대 금물. 아, 법 공부하는 데만, 세상 사는 데는 생각하셔야지. 분별도 하시고. 근데 이 법 공부하는 데에서는 생각은 금물이라. 필요가 없어. 안 하면 돼. 저절로 저절로 무위법으로 다 이루어지는데, 응? 그러니까 말 그대로 무임승차야. 가만히 있으면 돼. 관심만 갖고. 관심만 갖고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모든 진도 다 알아서 나가고 나간다니까. 어느 날 그냥 자동으로 이 공부가 끝나요. 그럼 일상으로 돌아와. 제가 자꾸 공부가 끝난다고 하니까 뭐, 이 법에서 뭐 어떻게 뭐 학교 공부를 비교하면 돼. 그러니까 학교 공부 끝나고 진짜 사회인이 되는 거와 같은 거야. 결론은. 학교에서 막 이런 공부 저런 공부 이론 공부 많이 하잖아요. 학교 공부 끝나고 학교 졸업하고 이제 사회인이 되는 거야. 취직해서 직장 다니면서. 그와 마찬가지예요. 이 공부도 끝내고 반드시 이 법 공부가 끝나는 시점이 있어요. 반드시 또 법 공부에서 빠져나와야 되고, 언제까지 죽는 날까지 이 법 속에서 헤매는 거 아니에요. 반드시 빠져나와서 법이니 돈이 깨달음이 뭐 부처니 뭐 이런 거 이제 생각도 안 나. 입에 올릴 필요도 없고, 굳이 뭐 말 꺼내서 떠들 필요도 없어요. 그냥 살아가. 그냥. 내가 공부를 했다는 이 흔적마저도 없다니까. 지금은. 무슨 공부를 했어? 공부한 적이 없어요. 이렇게 일부러 생각으로 뭐, 아, 나 공부한 적 없어. 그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해. 모든 게 흔적이 없으지 깔끔하게 씻은 듯이 지워진다니까. 그러면서 그냥 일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일상. 남들과 똑같이. 이 공부 시작하기 전에 늘 살았던 분별하고 망상하고 버릇대로 습관대로 그렇게 살아. 뭐 공부했다고 뭐 별나게 뭐 바뀝니까 사람? 그 사람이요, 똑같은 사람. 단지 내면이 이제 옛날 사람이 아니지. 분별하고 버릇대로 망상하고 습관대로 살아도 이제 자유로워진 새로운 사람이 태어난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도 반드시 생각이라는 망상에서 한번 벗어나야 돼요. 그 생각이라는 망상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은 천년이 흐르고 만년이 흘러도 이 자리에 올 수가 없어요. 반드시 벗어나야 돼. 분별심에서 벗어나고 의식이라는 테두리에서 벗어나서 이 대자유를 한번 누려보세요. 아이고, <laughs> 지금 이거 별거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응? 오늘 점심 맛있게 먹었는데 <laughs> 점심 맛있게 먹는 구내식당에서 점심 맛있게 먹었어요. 그냥 배식 해다가 밥 맛있게 먹잖아. 아이, 그거라. 그게 이 공부야. 그게 우리 일상사가 이거라. 내 마음자리, 내 근본자리. 응? 말만 무성해. 말만. 말이 무성하고 말이 많다 보니까 뭐 별나고 특별한 게 있는 것처럼 여기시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별나고 특별한 거 아무것도 없어. 별나고 특별한 게 있으면은 저 같은 사람 공부 못 한다니까. 일부 똑똑하고 머리 좋으신 분들이 이 공부를 하실 수 있지, 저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공부하겠어요. 그렇지만 다행히도 별나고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비밀스러운 게 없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이 공부는. 단 관심만 가지면. 관심의 문제야. 관심의 문제. 그러니까 하근기, 중근기, 뭐 상근기를, 근기를 따지는데 결국은 관심의 문제라. 얼마만큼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크게도 될 수 있고, 쥐구멍만하게 뚫릴 수도 있고, 얼마만큼 모든 걸 여기에다 관심을 두느냐에 따라서 크게 터질 수 있고 작게 터질 수 있고, 이왕이면 크게 터지지 않는 거지. 크게 해보니까 너무 좋아. 훅공부에서 너무 짧은 기간 동안에 쑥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20년, 30년. 그때까지 산다는 보장 못 합니다. <laughs> 나이가 몇인데 지금 20년, 30년을 기약을 해. 20년, 30년 산다 해도 힘없어서 못해요. 한 살이라도 젊고 힘 있을 때 끝내자고요. 이것뿐이요, 이것뿐. 이거 하나. 이 간단한 거 뭐 그렇게 어렵게들 생각을 해. 내 일상사라니까. 내가 살아가는 생활.
내 생활이에요, 내 생활. 단지 분별해서 한번 벗어나질 못해서 별난 게 있는 줄 알고 찾아 헤매시는데 그러지 마세요. 그냥 관심 갖고 법문만 들으시면 돼. 이런 말 저런 말 숱하게 막 떠도는데 그런데 관심 가질 필요가 없어요. 믿고 따르시는 선생님 한 분 계시잖아. 그 선생님 법문 듣고, 그러니까 선생님도 제대로 된 선생님을 만나셔야 돼. 제대로 된 선지식을 만나야지. 어중이 떠중이 같은 선생님 만나면 평생 고생이다. 뭐 한간에는 뭐 이게 진짜인지 거짓말인지는 모르겠지만 깨닫게 해줄 테니까 돈을 얼마 내놔라 이런 사람도 있다더만, 그거 완전히 사기꾼이야. 지가 뭔데 어떻게 깨닫게 해줘. 헛소문이길 바랍니다. 헛소문이길. 설령 그런 사람들이 항간에 있다 해도 그런 말 하는 사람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 무슨 재주로 지가 깨닫게 해줘. 그런 거 없어요. 깨닫는 방법이 있으면 누구나 다 거기 가서 깨닫게 해달라고 읍조리지 뭐하러 천년 평생을 고생을 해. 그런 거 없어요. 길은 이거. 길은 이거예요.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이거 한번 깨달으면은 모든 게 해결된다니까. 이거 하나 깨달으면 경전의 말, 조사들의 말, 다 애들 장난 같은 소리예요. 애들 소꿉장난 같은 소리라니까. 자, 이거 한번 관심만 갖고, 이미 발심은 다 돼 있잖아. 반야의 씨앗은 이미 다 가슴속에 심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이제 제대로 법비를 제대로 맞아야지. 제대로 된 선지식 한 분 정하셔서 그 밑에서 그 회상에서 끝내세요. 거기에서 모든 걸 내려놓고 거기에서 나 여기서 이제 이 공부 끝내고 갈란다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거기서 끝내세요. 자꾸 팔도강산 <laughs> 유람하지 말고, 계룡산으로 갈까 지리산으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그런 생각 하지 말고, 가봐야 여기라니까. 가봐야 온 우주를 돌아봐야 여기에요. 결론은. 음? 삼천대천세계를 헤매고 다녀봐야 이 자리라. 이 자리. 헤매고 다니는 것도 여기에서 일이고, 머무는 것도 여기에서 일이고, 못 깨닫는 것도 여기에서 일, 깨닫는 것도 여기에서 일, 일체 모든 게 여기에서 일인데 어디를 벗어나? 벗어날 수가 없어. 한치도 벗어날 수가 없어. 무슨 재주로 벗어나? <laughs> 벗어난다는 생각, 벗어나야겠다는 마음 일으키는 자체가 여기에서 일인데 무슨 수로?
이거 하나. 이미 우리는 이 자리에서 늘 누리고 늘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한 번만 깨달으면 돼. 두 번도 필요 없어. 두 번 깨달을 것도 없어. 이거 한 번만, 입문만 하시면 돼. 그러기 위해서는 관심, 절절한 관심, 애타는 관심, 진짜 막 법을 잡고 그냥 <laughs> 매달려 매달려. 그렇다고 뭐 잡고 매달려 법이 있나? <laughs> 없지요. 법문만, 관심만 여기다 두시고 법문만 들으시라는 거지. 어? 엉뚱한데 마음 쓰지 말고. 이 머리는 어쩔 수 없다니까. 생각, 머리에서 일어나는 생각은 목 잘리고 통이 빠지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내가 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너무 편해. 머리로 세상을 안 사니까. 응? 그냥 이 자리에서 살아. 이 자리에서 저절로 저절로 그냥. 굳이 표현을 하다 보니까 이 자리라고 그러지. 뭐 정해진 자리가 있나? 그냥 살아. 자동으로. 뭐가 사는지 몰라. <laughs> 이놈의 몸뚱이 끌고 다니면서 저절로 살아요. 그렇게 살아져 그냥. 신통방통이야. 이게 바로 신통력이지. 뭐가 신통력이 어디, 뭐 남의 마음이나 읽어내는 게 뭐 그런 게 신통력인가? 미래나 점치고 그게 신통력이야? 그거는 분별이야. 분별. 분별, 분별, 분별 망상. 그거는 분별 속에서 잠시 엉뚱한 짓 하는 거예요. 이 공부는 분별을 넘어서 생각 너머의 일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거입니다. 이거 하나 깨달으시면 돼. 얼마나 간단하고 좋아요. 저 진짜 또 다시 이 공부 하라면 자신 있다니까. 아, 관심만 가지면 돼. 관심. 이제는 예전처럼 막 그렇게 <laughs> 힘들게 공부 안 할 자신 있어. 그냥 편하게 관심 갖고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의욕이 자신감이 넘쳐. 왜? 내 마음인데, 내 마음, 현재 내가 발 딛고 살고 있는 이 자리, 이 마음이라. 어? 어디 쫙 히말라야 산맥 가서 골 깊은 곳에 가서 찾아와야 되는 것도 아니고, 바닷속에 가서 뭘 찾아와야 되는 것도 아니고, 늘 벗어날 수 없는 이 자리, 여기서 살고 있는 이 마음, 이 마음 그냥 확인만 하면 돼. 확인. 깨닫기는 뭘 깨달아. <laughs> 어? 망상 속에서, 착각 속에서 살고 있다는 걸 한번 깨달아. 그러면 돼. 그냥 이미 이 자리에서 살고 있다는 걸 확인만 하시면 돼. 간단해. 자, <laughs> 이거예요, 이거. 저야 뭐 <laughs> 이제 마음 편하고 여유가 있으니까 늘 웃음밖에 안 나오고 흥얼흥얼 콧노래밖에 안 나오는데, 여러분께서는 지금 힘들어 죽겠죠. <laughs> <laughs> 그것도 하나의 추억이에요. 그렇게 공부하고 힘들었던 시절도 지내놓고 보면, 우리 일상사도 그렇잖아요. 힘든 시기 보내놓고 나면은 하나의 추억거리로 남잖아요. 좋은 추억, 좋은 추억으로 남더라고. 근데 기억도 잘 안 나. 그때 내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그냥 지금 이 순간, 매 순간, 순간순간 살아가는 거에만 충실하게 되지, 과거, 미래, 아예 그런 거 <laughs> 기억도 안 나. 자, 과거의 일이라는 거는 굳이 억지로 기억해내면 살포시 기억날 정도지, 그렇게 예전처럼 머리로 살고 생각으로 살 때처럼 뚜렷하게 자각이 안 돼요. 기억이 안 남는다니까. 메모리에 저장이 안 돼. 이놈 머릿속이 비워져 버리니까, 어? 메모리에 저장이 안 돼, 머리에. 그러니까 저희 집 딸이 며칠 전에 그러더만, 치매 아니냐고, 치매. <laughs> 그래, 이 공부의 특징이 그거더라고. 기억이 안 돼, 기억이. 금방 본 것도 그냥 돌아서면 그냥, <laughs> 없던 일이 돼버려. <laughs> 자, 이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힘내세요. 자, 이겁니다. 이겁니다.